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그 확률 밀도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대요. 이 말은 평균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원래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종 모양처럼 되어 있잖아, 분포가. 그런데 걔네가 지금 이제 백을 기준으로 해서 백보다 약간 작을 때의 높이와 백보다 약간 클 때의 높이가 항상 똑같다는 거거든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거든요, 이게요. 그러니까 백이 대칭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백보다 약간의 수를 더했어. 백 더하기 x. 백에서 약간의 수를 뺐어. 걔네가 이제 같은 간격으로 더하고 빼고 하다 보니까 그때의 높이가 똑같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다? 아하, 평균이 백이구나. 이거를 간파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표준 편차만 모르는 상태예요. 그러면 요걸 다시 쓸 수 있는 거지. 평균이 백이니까 오호, 그렇다면은 백부터 x가 백부터 백팔까지의 확률이 영 점 사칠칠이라는 얘기니까, 그럼 얘를 표준 만들어 주면은 평균이 백이니까요. 평균이 백이니까 백 빼기 백은 어차피 영이고, 영부터 해서 z가 백팔에서 백 빼니까는 팔. 그것을 시그마로 나눠주셔야 되는 거죠. 그게 영 점 사칠칠이다 라고 해서 어차피 지금 기준이 영부터네요. 고맙게 쓰리. 그러니까 영 점 사칠칠이 나오는 거는 이잖아. 그러면 아하, 이 친구가 이가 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시그마를 구하면 되는 거죠. 팔 나누기 시그마가 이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시그마는 사가 나와요. 근데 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알았잖아. 오호, 모든 정보를 다 알았다. 그럴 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구십사에서 백십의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을 구하라. 나는 구십사부터 얼마? 백십까지 구하고 싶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Z로 바꿔주면은 구십사에서 백을 빼면은 마이너스 육인데 나누기 사를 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 백십에서 백을 빼니까 십인데 나누기 사를 하니까 이분의 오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마이너스 일 점 오 요거 확률과 이 점 오 요거 확률을 더하시면 되는 건가요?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정답은 영 점 구이칠공 되겠습니다.